이거 상설특검도 추진하고 있긴 한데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거 이거 절대 용서하면 좀 추가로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지금 시스템상 제가 오면서 거래소 이사장님한테 그 말씀을 드렸는데 이 거래소 이거 잘 안 보일 텐데 이 삼부토건 주가 그래프입니다. 혹시 보일지 모르겠어요. 최근 카메라들이 좀 <laughs> 나와서 보일지 모르겠어요. 자, 한 번만 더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게 삼부토건 주가 그래프인데 1050원, 1020원대에서 5,500원까지 5.5배가 올랐습니다. 아주 단기간이죠. 그래프가 소위 교과서에 나오는 대로 매우 예쁜 그래프입니다. 그런데 이걸 왜 몰랐을까? 당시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우크라이나에 대한 전후 복구 어쩌고 저쩌고 어쨌든 우크라이나 꺼졌어요? <laughs> 미안합니다. 이거 어떡하지? 네. 저희가 이거 상설특검도 추진하고 있긴 한데 사실 이거는 주식을 조금만 해본 사람이 보면 이 주가 조작인 게 딱 드러납니다. 다만 잡을 수 있냐 없냐의 정도의 차이죠. 아주 전형적인 그 주가 조작 그래프인데 한 번 더 할까요? <laughs> 미안합니다. 좀 큰 걸 가지고 다녔어야 되는데 네, 여기까지 할게요. 근데 이거를 지금 증권거래소 자체 분석상으로는 분석 역량도 그렇고 권한도 그렇고 좀 쉽지가 않은 것 같은데 뭐 분석하는 시스템이 있긴 있지 않습니까? 좀 이 증권거래소 자체적으로라도 이런 의심 가는 것들은 좀 실제로 조사할 수 있게, 이거 조사 권한을 독점할 필요는 없거든. 다양한 영역에서 다양하게 감시할 필요가 있겠다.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, 우리 오경 단장께서 그것도 좀 검토를 해봐 주시면 좋겠다. 장기적 과제로.
예.
여러 단위에서 동시에 좀 감시를 해야지.
예.
이 감시 권한을 독점하고 있지 않습니까, 사실상.
예.
그러니까 거기만 잡으면 되는 거예요. 부패 온상이 될 수도 있고. 어쨌든 이것뿐만이 아니라 소위 주식시장에는 작전주라고 하는 게 너무 많죠. 그리고 저는 이 생각이 듭니다. 이거 지금 1,000원에서 5,500원 갈 때까지 누군가는 샀다는 얘기고, 누군가는 팔아서 이익을 받겠죠. 누군가 이익을 본 만큼 누군가는 피눈물 흘리면서 손해보고 어쩌면 평생 가슴 두드리면서 가슴 치면서 살게 될지도 모릅니다.
그리고 뭐 심각한 경우는 주식시장 문제 때문에 극단적 선택을 한 경우도 많지 않습니까? 타인의 인생을 훔쳐가면서 이렇게 주가 조작해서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거, 이거 절대 용서하면 안 됩니다. 자본주의 시장 체제 자체를 망가뜨린다. 그 생각이 듭니다. 근데 반드시 지금 시정해야 될 것 같고요. 삼부토건은 나중에 뭐 이게 실제 돈 투자한 사람이 누구냐 아주 엄밀하게 조사하면 다 나오겠죠. 한두 푼도 아니고 수백억이 부당이득이 생겼을 것 같으니까 다 조사해 봐야 되겠습니다. 상설특검에서 추진을 한다고 하니까 가시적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보이고요.